짠. 짠. 지금 이게 뭐냐면, <laughs> <저기> 갈매기 때가. <laughs> 우리가 먹은 거는 꿀불고기 완전 맛시는 냄새 향는파 향이, 장난 아니야 이게 살이 지어시는분들이 왠지 마 진짜 되나? 은 된다 이거 뭐야 이거 들은 왠지 마시는 와 달다 오늘 응, 달다 너무 과당했데 과당 <웃음> 과당? <웃음> 미친 아이가 있어. 미쳤어. 나안 미쳤어? just had a I...